안녕하세요.
나가세요. 나가세요.
아, 저 어떻게 들고 나?
어우.
<laughs> 같이 포즈 한번 취해주세요. <laughs>
멋있다.
아, 같이 하는 거예요?
네.
좋아, 좋아, 좋아.
<laughs>
아, 이게 끄니까 아쉽네.
저기.
어?
아, 좋아요.
오.
뭐야?
여기 다 걸려있 텐데.
아니, 오늘
배우님 이쁘게 나오지.
오늘 여러분들의 사랑
역시 매니저.
아주 그냥 삼시세끼를 다 받아버렸어요. 내일 이것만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뭐지? 아, 꽃은 저 내일 공연이어가지고 내일 가져갈 거예요.
버리셔도 돼요. <laughs>
오늘 텐션 미쳤어요.
텐션 미쳤다고요? 그런가?
텐션 미치고 감정도 미치고. 이게 유한 배우님 보니까 감정이 더 올라가는 거야.
좋아, 좋아.
44 바뀐 것 같아.
<laughs> 네, 사직서?
44. 일단 바뀐 것 같은데.
어? 아니요, 똑같아요. 똑같아요. 사직서 똑같아요.
또 재미있어요.
감사합니다. 오늘도 봐주시고. 아, 아주 행복해요. 오늘은 비가 안 와서 다행이에요. 우산 안 가져왔거든요.
오.
낮에 비가 많이 와요.
출근할 때
그러니까 나 오늘 늦어가지고 <laughs> 너무 행복해. 출근이 늦어서 행복해. 아,
춥지 않아요?
아, 아직 안 추워요. 아직 괜찮은 것 같아요.
딱 하고 나와서.
아, 네, 그래서 그런가 봐요. 공연을 또 할 때는 덥거든요. 아,
아, 네네네.
오늘 앞머리가 좀 유난히 힘이 들어간 것 같은데.
그래요?
아닌가요? <laughs> 아, 그래요?
똑같은데? 스프레이 좀 많이 뿌리긴 했어요. 아,
처음에 그거 말잖아요.
네.
그래서
아.
아니, 그거 때문에 약간 그 달림신녀 들어갈 때 한번 뿌리거든요. 근데 그룹을 한번 해야 되니까 그때 다 풀려요.
아.
그리고 다시 뒤에다 또 뿌려.
아, 네. 감사합니다.
그래서 두 번 공연 있으면은 진짜 6번은 뿌리는 것 같아요.
스프레이만.
네, 계속. 안 그러면 이게 눈 찌르니까. 오.
오늘 그 절할 때 치마 밟히지 않아?
아, 맞아요. 어떻게 알았어? 넘어질 뻔했어. 지금.
그러니까 깜짝 놀랐어요.
제가 더 놀랐어요. <laughs> 제가 더 놀라긴 했는데, 아, 그래도 잘.
애교할 때 현타 많이 느껴.
아, 그렇기도 한데 그래도 적응하는 중입니다.
새로운 애교는 언제
장족의 발전을.
그래야죠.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으니까.
딱 한 달 남았어요.
근데 왜 이렇게 날이 안 따뜻해질까요? 왜 계속 겨울인 것 같지? <laughs> 느낌이? 아.
우리 마음은 항상 봄이에요.
어머, 고마워요.
<laughs>
그거 영크는 그거 영화 그거 로맨스 영화처럼 재미있어요.
재밌어요? 아우, 예, 감사합니다. 이것도 로맨스 코미디라서.
그거 마치 그거 극장에서 그거 영화 보는 것처럼 그거 완전히 빠졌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아, 어? <laughs> 어색한데?
어제부터 텐션이 되게 좋은 것 같은데 특별한 일이 있었나요?
아니요.
기자 같았어.
그러니까요.
<laughs> 있었습니까?
특별한 일은 없고, 오늘은 진짜 많이 잤어요.
어,
어제 엄청 행복해 보여서.
어제 제가 행복했어요?
네.
어제 나 왜 행복했지?
어, <laughs>
생각해볼게요. 왜 행복했을까? <laughs>
전날 잠을 많이 잤다거나 뭐, 막 맛있는 거 드셨다거나.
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오늘은 진짜 많이 잤어요. 한 11시간인가 12시간 잔 것 같아요.
오. <laughs>
그래서 뭐 안 먹고 잤는데 얼굴이 부어있는 거예요.
그 기절 아닌가요?
알람 안 켰죠?
<laughs> 알람 켜놨어요. 켜놨는데 계속 미루기 있죠. 계속. 몇 분 뒤에 알림 이러다가 이제 나중에는 그냥 2시 알림 막 이렇게 <laughs> 좀 많이 잤고. 네, 그래서
푹 쉬니까 힘이 많이.
그런가 봐요. 근데 늦게 나오면은 또 그거대로 살짝 귀찮은 게 좀 있어가지고 뭔지 알죠?
텐션도 살짝 떨어지고 다운되고 몸이.
살짝 늦어서 너무 좋은데 이게 밥도 먹고 하니까 조금 더 자고 싶다. <laughs> 약간 그러긴 했는데 막상 나오니까 또 괜찮았다.
휴일 때 뭐예요?
휴일 때요?
예.
휴일이 언제지?
연극 없는 날.
없는 날은 또 열심히 뭔가를 해요. 네, 뭐라도 하고 있어요. 여러분들이 안 믿으시지만 책도 읽고요.
진짜요? 아, 책 드려야겠다.
진짜요.
책 한번 선물해야겠다.
추천 도서.
진짜 근데 진짜 맘먹으면 진짜 읽어요.
오.
<laughs> 아니 또 책 선물해주신 분이 있는데?
어제 예, 있어요.
네, 뭐 책 선물 그래가지고 또 그것도 보려고 하고요.
어제 예.
다 영상이에요?
예.
네.
<laughs>
말을 못하겠어.
아, 좋은 말들이
<laughs> 아유,
어,
한장 셀카.
셀카 좋아요. 같이 찍을까요? 네.
어,
영상 스톱. 저분 나와서 스톱.
아,
그냥 올릴 거예요. 안 오면 없어.
막 찍고 있죠, 지금. 음. 어,
좋아요. 잘 나왔어요.
대만이라.
지난번에 사진은 그거 보호피랑 그거 가리기 때문에 그래서 잘 눈이
대만이라.
안 나왔어요?
네, 그래서 오늘은 보호피랑 그거 위치가 좀 바꿨어. 그거 오늘 사진 아마 잘 나올 것 같아요.
아, 잘했어요. 잘했어요. 감사합니다. 잘 나온 것 같아요. 예. 자, 더 뭐 원하시는 거 있나요?
그,
혹시 허니첸 언제 돌아오나요?
아, 맞다.
기다려주세요.
아, 지금 기다리고 있어 지금.
<laughs> 그게, 아니, 근데 제가 혼자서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게 상황이 다 이렇게 맞아야 되거든요.
그러니까.
그래서 조금 더, 네, 네, 그쵸?
5월에는 나오는 거죠.
조금 더 쪼아보겠습니다.
엄청 기다리고.
예.
쪼아볼게요.
시간 될 때 완벽한 노래로.
너무 무리.
무리 안 하고 쪼아볼게요.
<laughs> 예. <laughs>
네, 알아서 적당히.
평소 말투도 영국통이 된 것 같아.
진짜요?
지금 말투도 되게 보니가 얘기하는 제 말투가.
어머. 어머, 보니가 있어요? 나 원래 어땠지?
<laughs>
원래는 어땠지?
발성이 더.
요즘 완전 영국통 같아 얘기하는 게.
발성이 어머 그렇구나. 다시 돌아오겠죠 뭐 나중에.
그거 연기했을 때 그거 감정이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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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
아, 많이 있어요.
그거 실제로 아니지만 그거 좀 느꼈어요.
네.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래서 연기 실력 엄청 잘해요.
<laughs> 아우 감사합니다.
그거 노래 에어포 시절 노래하고 춤추는 실력 엄청 잘하고 그거 지금 연기 실력도 엄청 잘하시네요.
네. 아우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고 있어요. <laughs> 아유 부끄러워라. 저는 아 잠깐만 몇 시야?
10시 24분.
아이고 정말.
이거 헤드폰 뭐예요?
헤드폰 맞아요.
아까 출근할 때 끼고 왔죠?
출근할 때 낀 나의 아, <laughs> 추워서도 맞는데 아, 맞는데 아, 예. <laughs> 힙 맞아요.
힙첸을 위한 액세서리.
힙하기 위해서.
<laughs>
쓰고 오는데 진짜 멋있어 보였어.
아유 감사합니다.
얼른.
집에 가자.
예. <laughs> 내일 보고 내일 봐요.
<laughs> 뭐야? 아우, 감사합니다.
요즘 왜 이렇게 꽃 선물을 많이 받아?
귀여워.
오래 쓸 수 있어요. Preserved flower라고 해서 몇 년 이상 놓을 수 있어요.
그래요? 헐 대박. 무지개 색깔이야.
3년 정도?
예쁘게 놀게요. 저희 집이 화단이 있거든요. 거의.
<laughs> 집에 꽃 엄청 많겠어.
감사합니다. 맞아요.
누울 자리도 없는 거 아니에요?
근데 애들이 좀 시들시들해서 하는 것 같아요.
<laughs>
벌써요, 시즌.
난 분명히 키우고 있거든요. 근데 애들이 좀 아파 가면서.
네, 조심하세요.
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해요.
나중에 대만에 있는 선물 보내드릴게요.
예.
어우 감사합니다.
대만에 있는 거. 그거 한국에
감사해요.
그 상, 네.
살 수 없는 선물 보내드릴게요.
네, 어우 너무 좋아요. 그럼.
그 상태로 들고 가시는 건가요?
아 오늘은 조금 그 택시를 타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그러니까.
뭐야?
가면서 드세요.
아 감사합니다. 비타민. 귀여워. 와우. 나 갈게요.
네, 조심히 가요.
혹시 부산에서 놀았을 때 그때 먹었던 음식.
응. 어디서 졸았을 때?
그러니까 아니
<laughs> 죄송 귀가 안 좋아.
<laughs>
부산에서 놀다 왔었잖아요.
네.
그때 뭐 네.
뭐 먹었냐고요? 너무 많이 먹었는데. 무슨 횟집도 갔었고요. 그리고 그 뭐지?
밑에 뭐 이상한 가나슈 같은 거 뭐.
채도라고 아마 제 기억으로 맞을 거예요. 거기가 그 카페인데 거기 가가지고 치즈케이크 엄청 맛있더라고요.
오,
네. 그거랑 브라우니 남포동 채도라고 치면 나올 거예요.
위치가 어디?
아마 거기랑 광고 같네 이러니까 진짜 맛있어.
남포동. <laughs>
치즈케이크 먹으러 한번 더 가고 싶을 정도로 맛있었고 그리고 이거는 그 뭐냐 주영 오빠가 잘 알 텐데 거기 뭐냐 돼지 김치구이가 맛있는 집이 있대요.
오.
거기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엄청 엄청 맛있어요. 거기는 맛있어요. 볶음밥까지 먹어야 돼요.
<laughs>
그런 거 먹었어요.
아, 채원아. 혹시 민주본이랑 한번 바꿨는데 그거 또 해? 또 바꾸나? 땜빵 하나?
아니요. 그때는 제가 감기 때문에 바꿨던 거여가지고.
음.
네. 저 팬미팅 때도 감기 걸려가지고.
어휴, 어떡해.
아,
<laughs> 그래서 아 지금 괜찮아졌어요.
얼른
네.
아프지 말고, 아프지 말고.
잠을 많이 자야 돼.
아프지 말고 여러분 아프지 말고.
얼른 들어가서 쉬세요.
한 번 더 바꿀까요?
어, 주말에.
<laughs> 한 번 더 주말로?
아까 주말 안 가시는 거예요? 주말은?
세 번?
세탕.
안녕.
네, 가요.
내일 봐요.
안녕. 진짜 고마워. 진짜 나 너무 사랑받아.
네, 내일 봐요.
나 야식 먹을 거야. 어디서 났어?
나 갔다 왔었잖아.
<laughs>
너 전문이.
아니 왜 이러고 가봐요, 가봐요.
어, 아니야.
아, 뭐 이러고 서 있게요?
아, 나 이러고 버스 타려고.
네, 인증샷, 인증샷. 감사합니다. 안녕.
어, 나 사진 좀.